팔월 십팔일 판문점에서 도끼 만행사건이 전해졌다. 공동경비구역 내에 유엔군 초소 부근에서 시야를 가리는 미루나무에 가지치기를 하던 미군 장교 두 명이 갑자기 나타난 수십 명의 북한군에 의해 도끼로 무참히 살해되고 한국군 다섯 명과 미군 네 명이 중경상을 입은 것이다. 오십삼 년 휴전협정 체결 이후 판문점에서의 공개적인 무력 도발은 이것이 처음이었고 그 참혹한 만행에 세계의 비난의 화살이 집중됐다. 특히 미국은 이 사건을 미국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간주했다. 사건 직후 미군과 한국군은 디프콘 삼 호, 즉 경계상태 돌입을 선포하고 전투태세를 갖추었다. 또한 항공모함 미드웨이호가 급파되었다. 휴전협정 이후 최대의 전쟁 위기였다. 국민들 또한 분노로 들끓었다. 전국에서 잇따라 궐기대회가 열렸고 이때 미친 개는 몽둥이로 다스려야 한다는 박정희 대통령의 발언이 단골 표어로 등장하기도 했다. 사건은 북한의 김일성이 유감을 표명하는 사과문을 유엔군에 전달하고 미국이 이를 받아들이면서 구월 일일 일단락됐다. 문제의 발단이 된 미루나무는 북한군이 멀찌감치 지켜보는 가운데 완전히 베어졌다.